안녕하십니까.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. 드디어 등장했습니다. 신형 5시리즈 G60 5시리즈 2024년형으로 신차 출시가 되었는데요. 사전계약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정규 계약으로 전환이 됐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20i M 스포츠 패키지 정규 물량으로 판매가 될 차량이고요. 거의 대부분의 5시리즈 내연기관을 구매하실 분들이 많이 접근하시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옵션도 굉장히 화려하고요. 520i 엔트리 등급이기는 하지만 M 스포츠 패키지 옵션을 넣게 되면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본 것처럼 스포츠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아주 인상 깊은 Iconic Glow 그릴에 조명이 들어가는 옵션이 들어가게 됩니다. 지금 천천히 둘러보고 있는데요. 역시 신형은 신형입니다. 기존 5 시리즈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정말 많이 바뀐 차량이고요. 사이즈도 엄청 커져서 이제는 5 시리즈가 중형 럭셔리 세단이라기보다는 대형차 반열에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명실상부한 준대형 럭셔리 스포츠 세단 5 시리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aerodynamic하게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고요. 휠도 7 시리즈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aerodynamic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520i 차량이지만 굉장히 웅장한 디자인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진짜 기존의 5 시리즈랑은 체급이 다른 그런 차량처럼 느껴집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니까 진짜 많이 변했죠? 가격도 접근성이 제일 좋고요. 옵션도 정말 웬만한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520i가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. 물론 523d 모델과 530i 그리고 i5 모델도 많이 팔리겠지만요. 휠도 이렇게 스포티한 휠이 들어가고 아무리 봐도 주니어 7 시리즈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연비 같은 경우에는 520i 평균 연비 12.1km 적혀 있고요. 이번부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가므로 더 좋은 연비를 보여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5 시리즈 로고도 자부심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규 패키지로 판매될 차량이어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데요. 보통 홍보 사진으로는 7 시리즈처럼 interaction bar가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많습니다. 근데 520이랑 523D는 일단은 interaction bar가 빠져서 들어올 거고요. 그래도 ambient light가 화려해서 전혀 부족함은 없습니다. 더 커진 휠베이스와 차체, 그게 이제 실내 공간에 녹아져 있는데요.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도어 trim 쪽 일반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Interaction bar가 아니더라도 일반 ambient light도 능동적인 작동이 다 되는데요. 이것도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실내는 정갈한 최신의 자동차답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기존의 5 시리즈의 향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새로운 자동차가 됐습니다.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이제 명실상부한 준대형 패밀리 세단으로 5 시리즈를 주저없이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. 지금 이렇게 ambient light도 interaction bar 기능처럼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7 시리즈를 굉장히 스포티하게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빚어놓은 듯한 5 시리즈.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 봤는데요. 기존 5 시리즈랑 느낌이 다릅니다. 더 편안하고요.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네요. 520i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크리스탈은 안 들어가고 iDrive 쪽은 투명한 크리스탈 모양으로 들어갑니다. 나머지 버튼들은 다 조작감이 훌륭하고요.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열리고요. 공간은 기존처럼 넉넉합니다. 콘솔 박스도 이렇게 열 수 있고요. 공간은 기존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런 부분들 다 조작감이 훌륭합니다. 썬루프가 이번에 바뀌었는데요. 엄청나게 큰 유리로 전체적인 천장이 뒤엎어져 있습니다. 썬루프 개방은 안되지만 요즘 트렌드답게 천장을 거의 유리로 마감해 놓은 이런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는 뒷자리 공간 고객님들의 여유 있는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유리 면적이 예전보다 거의 2배만큼 커졌다고 보시면 되세요.
Ambient light도 interaction bar가 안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화려하게 변경 가능합니다. 그래서 interaction bar가 들어가는 530i부터는 이것보다는 더 화려하긴 하지만 굳이 interaction bar 때문에 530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기능들은 7 시리즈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surround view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AR 컨텐츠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전방 카메라를 이렇게 계기판 앞에 띄워주는 이런 기능으로 좁은 길과 그리고 주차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야간 카메라 기능도 성능이 굉장히 좋아서 잘 안 보이는 것도 이 카메라를 통해서 보면 밝게 볼 수 있더라고요. 인터페이스는 ID 8.5, iDrive 8.5 OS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최신의 OS죠. 차가 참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. 이제 거의 7 시리즈 같은 느낌을 주는 5 시리즈라고 볼 수 있고요. 7에 롤스로이스 같은 럭셔리함이 부담스러운 젊으신 운전자분께 굉장히 좋은 차가 될 것 같습니다. 스피커도 기본적으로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. 본네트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새로운 마일드 하이브리드 20i 엔진 어떤지 보기 전에 트렁크 안 봤으니까 트렁크 한번 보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트렁크 공간도 기존보다 차가 커진 만큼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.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이렇게 넓은 공간 훌륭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폴딩 기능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적용돼요. 이런 부분 만듦새는 역시 BMW답게 좋습니다. 그러면 20i mild 하이브리드 4기통 2000cc 엔진룸을 보겠습니다. 이 차량으로 추후 나올 M5까지 커버해야 돼서 엔진룸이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2000cc 엔진을 얹어서 조금 여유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스트럿 바와 엔진 무게 분산을 아주 잘해서 굉장히 스포티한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 세단입니다. 신형 5 시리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추가 콘텐츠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